안녕하세요. 현대이지웹입니다. 오늘은 네이버에 이어 다음 검색등록 관련해서 설명드려 볼까 합니다. 네이버보다는 다음 검색 등록이 훨씬 간편해서 영상을 보시고 쉽게 따라하실 수 있을 겁니다. 사이트등록, 검색 등록이란 다음에 내 홈페이지를 업로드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도 기업에서 만든 하나의 플랫폼 사이트라 신청을 하지 않으면 노출되지 않고 등록 절차를 밟아야 플랫폼 이용자들에게 홍보가 가능합니다. 포털 사이트의 홈페이지가 잘 등록되어 있어야 사용자들에게 노출되어 홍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등록되지 않는 홈페이지는 간판 없는 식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이트명이 고유명사처럼 혹은 다른 사람들이 잘 쓰지 않는 단어로 이루어졌다면 우선순위에 노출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내 홈페이지를 다음에 등록하는 방법. 다음 검색등록 창에 내 홈페이지 주소를 기입합니다. 네이버와는 달리 로그인이 필요 없습니다. 등록이 되어 있는 경우 이런 창이 나타납니다. 이럴 경우 상단에 문의하기에서 신청자 정보 수정 요청을 넣은 후 문의 접수하여 검색 등록 수정을 해줍니다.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경우 도메인 입력 후 동일한에 체크해주세요. 폼이 나오면 별표 표시된 부분은 필수 입력해야 합니다. 제목에는 사이트명을, 설명 부분에는 키워드를 넣듯이 작성하거나 간단한 회사 소개를 넣기도 합니다. 디렉토리에서 회사에 맞는 업종을 검색 후 선택합니다. 신청자 정보 입력 후 확인 버튼을 누르면 신청 완료. 정보에 입력한 이메일로 신청한 내용, 처리 결과 등 검색 등록 절차를 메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보통 다음 로봇의 충분한 검토 후 평균 5일 이내 노출됩니다. 단, 동일한 이름의 사이트가 이미 있거나 정하신 고유 명사가 아닌 광고성 이름인 경우 등록이 보류됩니다. 또한 사이트 내용이 다른 곳에서 퍼오거나 독창성이 없으면 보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에 노출되는 순위는 어떤 기준인가요?
정확한 정보 전달을 하고 있는지, 방문자와 클릭수가 많은지, 혹은 홈페이지 내 이미지와 텍스트가 적절하게 균형을 이루고 있는지 등 다음 로봇의 평가 후 랜덤으로 노출이 됩니다.
상위 노출에 도움이 될 만한 게 있을까요?
홈페이지의 제품 사례, 후기, 시공 사례 등 갤러리와 텍스트를 주기적으로 업로드 해주세요. 그럼 로봇은 전문성이 있는 정보가 많은 사이트구나 하고 인식하게 되어 홈페이지 점수를 더 높게 평가해줍니다. 이렇게 다음에 검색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영상을 보고도 아직 어려우신가요? 홈피남에게 맡겨주세요. 15년차 홈페이지 전문업체 현대이지웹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